찬미 예수님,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서 성모님 안에 얼마나 말할 수 없는 은총이 많이 들어있는지에 대한 묵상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럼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모님, 이 시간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며 저희들에게 성령을 가득히 전도해 주시어 마음을 활짝 열고 이 말씀을 잘 묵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오늘은 제팔 부 제팔 장을 묵상하겠습니다. 팔 장의 주제는 성모님의 성심은 헤아릴 수 없이 풍부한 은총의 창고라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헤아릴 수 없이 풍부한 은총의 보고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보면 <clears throat> 한없이 관대하신 하느님께서는 지상에 있는 우리들에게 특별히 위대한 네 가지 보물을 허락해 주셨다고 이렇게 요한 에드성은 이야기하셨습니다. 그 보물들 중에 첫째가 성체성사라고 그랬어요. 성체성사. 미사성제 안에 거행되는. 그래서 성체성사는 다할 수 없는 풍부한 모든 것을 내포하고 있다. 성체성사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몸과 피가 들어있는, 예수님의 모든 것이 다 들어있는 거죠. 아울러 예수님 몸과 피는 누구로부터 받은 것입니까? 성모님의 몸과 피에서 받은 거예요. 성체성사 안에는 사실은 예수님도 계시지만 그 배경에 성모님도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은총이 그 안에, 모든 은총의 원천은 예수 그리스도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몸과 피가 다 들어있는 성체성사가 가장 큰 보물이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천사와 성인들 안에 있는, 또 성인들과 천사들의 모 안에 있는 하느님 아들의 거룩한 인성과 신성 안에 있는 이런 삼위일체 하느님의 거룩한 본성과 영원한 위격 안에 있는 가장 고귀하고 놀라운 모든 보물을 지금 그리고 영원히 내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성체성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성체성사는 <clears throat> 보세요. 삼위일체 하느님이 <clears throat> 가지고 계시는 모든 은총들, 모든 보물들, 그리고 성모님이 가지고 계시는 보물들, 천사와 성인들이 가지고 있는 보물, 보물들 다 그 안에 들어있는 보물 중에 보물이 성체성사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첫 번째 성, 보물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교회 보물은 성경이라고 그랬습니다. 성경에는 모든 진리, 모든 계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모든 신비가 다 요약되어 있는 거죠. 그죠? 성경, 여러분들이 요즘 성경 우리가 많이 읽어요. 성경은 정말 읽으면 읽을수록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얼마나 그 안에 정말 보물들이 많은지 저도 처음에는, 전에는 잘 몰랐어요. 성경이 그렇게 귀한 것인지. 근데 요즘은 이제 성경을 여러 번 읽었는데도 또 시간만 있으면 성경을 읽으면 정말 지루하지 않고 이렇게 지겹지 않고 계속 그 안에 정말 말할 수 있는 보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 그래서 이 성경은 정말 우리 교회 안에 너무나 귀중한 보물인, 모든 신비가 사실은 그 안에 들어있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또 셋째 보물은 성인들의 유물이라 그랬어요. 유물이나 유품이나 이런 남겨주고 가신 거. 그래서 교회는 성인들이 남긴 유물들을 거룩한 배우자의 지참금으로 여겨서 소유하고 있으며 소중히 간직하고 공경한다. 예? 우리가 성인 성녀들에 대한 이야기, 그들의 기적, 그들의 무슨 글들, 자서전, 책들 이런 것이 우리들에게 얼마나 많은 영감을 주고 우리 신앙생활에 얼마나 빛을 줍니까? 무슨 너무나 아주 쉬운, 쉽다기보다도 성녀 소화데레사 자서전이랄지 대데레사 성녀랄지 또는 그런 분들뿐만 아니라 그 마더데레사 수녀님이나 오상의 비오신부님도 두고 가시는 그 글들을 읽어보면, 그리고 또 사실은 그런, 아, 그런 위대한 성인들도 있습니다만은 저희 수녀회 창설하신 하안토니 몬실님도 당신 책을 어, 당신 사, 삶에 대한 생애에 대한 책을 써놓고 가셨어요. 그래서 읽어보면 아, 지금 안 계시기 때문에 그것이 더 많이 가슴에 다가오고 큰 은총을 우리들에게 전해주시는 삶이구나 하는 것을 많이 느껴요. 그래서 우리 이런 훌륭하게 살아가신 분들이 얼마나 많이 우리들에게 소중한 보물들을 많이 주시는지. 제가 또 얼마 전에 그 예수의 박문수 신부님 있어요. 미국 어, 출신 신부님이신데 그분 유튜브에 그분의 어떤 삶에 대한 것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한 삼, 삼십 년 좀 전에 박문수 신부님을 뵙고 또 뭐 미사도 하고 이제 그런 적 아는 신부님 그렇게 나오니까 너무 반가워서 그걸 다 읽, 그 읽다 보니까 또 이제 임실 치즈 뭐 김성환 신부님 이런 거, 그 신부님의 삶에 대해서 나오는 거예요. 너무 감동이었어요. 정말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임실 치즈를 만드신 김성, 김성한 신부님 <laughs> 성함도 제가 분명하게 잘 모르겠습니다만 유튜브에 그런 훌륭, 훌륭하게 말없이 드러나지 않게 훌륭하게 살아가신 분들의 그런 숨겨진 삶들이 얼마나 하나님께 큰 영광을 드리는 것인지 우리들에게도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넷째 보물은 이제 마지막 영광스러운 동정 성모님의 감탄하올 그 성심이라는 것입니다. 이거 말할 것도 없는 거죠. 이 성심 안에 담긴 보물의 가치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이다. 그래서 이 보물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고 에우데스는 우리를 초대했습니다. 그러면서 첫째로 성 메토디우스, 성 메토디우스 이런 분들은 구 세기 팔백십오 년에 그리스 테살로니카에서 태어나셨어요. 치릴로와 성, 성 메테디오 있잖아요. 성 치릴로와 성 두 분 형제였습니다. 그 나중에 주교님도 되시고 너무나 훌륭하게 살아가신 분들인데, 이 데메티우스 성인께서 성모님의 경탄할 성심은 그 칠 세기 팔 세기 그럴 때 이렇게 영원하신 성부의 사랑의 보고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고대 우리 고대 교부들께서 얼마나 이 신앙의 유산에 대해서 깊이 들여다보고 정말 아름다운 표현, 또 아주 핵심적인 표현, 정말 그 진수를 얼마나 잘 알아보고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계시는지 이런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모님 경탄할 성심을 영원하신 성부의 사랑의 보물 창고라고 이렇게 벌써 그때부터 벌써 이야기했습니다. 이러면서 훔성할 성부의 당신의 사랑을 성모님의 티없으신 성심 안에 넣어두셨기 때문에 사랑의 보고가 된다고. 그래서 성부께서 당신의 말할 수 없는 사랑을 은총을 가득히 성모님에게 부어주셔서 성모님은 그런 사랑의 보물 창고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랑은 성부께서 세상을 구하시기 위하여 동정 성모님의 태중에 거룩한 성모님 모성에 가득한 성심 속에 보내신 거룩한 외아들이신 거예요. 하느님 성부께서 당신 외아들의 성자를 얼마나 사랑하셨겠습니까? 그 말할 수 없는 그 성자를, 그 외아들을 성모님의 태중에 넣어주신 거죠. 그래서 그것보다 더, 더한 은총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더한 사랑도 있을 수가 없고. 그래서 그 외아들은 지극히 사랑하올 성부의 성심 안에 있는 보물로서 지극히 순결한 동정녀의 거룩한 품속에 아홉 달 동안이나 감사히 있었으며 당신 어머니의 모성에 가득한 그 성심 안에 영원히 거처하실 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성부께서 성모님에게 주신 말할 수 없는 은총들 중에서 가장 모든 은총의 원천이 당신 외아들은 예수님이시라는 거죠. 그 예수님, 우리 신앙의 원천이고 우리 구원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성모님의 태중에, 성모님은 그, 아, 그 아기를, 그 성부께 사랑하신 외아들을 당신은 품 안에 태중에 모시고 아홉 달 동안을 사시고 또 이 지상에서 삼십삼 년 동안 함께 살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그 모성에 가득한 그 안에 말할 수 없는 은총이 들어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모님의 동정성심은 성부의 모든 선한 사랑의 고귀한 보물로서 공경을 받아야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성모님의 성심을 은총의 보고라고 하는 이유는 하늘에 계시는 지극히 경탄하올 성심의 여왕은 하느님 외아들의 보물이다. 예수님의 보물이 되는 거예요, 성모님은 또. 그래서 외아들은 모든 신비와 지상에 사시는 동안에 당신에게 일어났던 모든 놀라운 일들을 성모님의 경탄하올 성심 안에 숨겨서 보존하셨다 그래요. 다른 사람들은 이야기 안 하더라도 성모님 마음 안에 다. 그래서 뭐라 그래요? 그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 깊이 새겨서 간직하셨다고. 루카복음에 두 번이나 그 말씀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당신 성심 속에 깊이 간직하고 있는 지혜와 지식의 충만한 그런 보물들을 어머니의 성심 속에 쏟아부어 주지 않았겠습니까? 이렇게. 더욱이 당신의 고귀한 성혈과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돌아가심으로 획득하신 그 은총과 십자가상에서, 그리고 자비와 모든 보물들을 성모님의 성심을 풍요롭게 만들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 보물들은 성모님은 이, 이 말할 수 없는 은총들, 그러니까 십자가상에 돌아가실 때 그 성혈이나 그 모든 수고수난의 그 은총들은 바로 우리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그 구원의 은총이신데, 그것을 성모님은 원하는 사람에게 원하는 때 원하는 만큼 나눠주도록 하셨다 그래서 베르나르도 성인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카르투시안인 디오니시오는 오 성모님, 당신의 손 안에 하나님의 엄청나게 많은 자비의 모든 보물들이 들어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성모님을, 성모님 안에 모든 것이 있다는 것을 알고 어머니를 특별히 사랑하면서 어머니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천사들의 모으신 성모님의 지극히 공경을 성심 안에서 단지 성부 사랑의 보물과 성자의 선함만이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이웃 사랑의 보물도 들어있다 그랬어요. 성모님의 그 성심 안에는 성부의 사랑과 성자의 그 선량함만 들어있는 것이 아니고 성자의, 성령의 이웃 사랑의 보물도 가는, 성부, 성자, 성령의 보물들이 다 들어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령께서는 이 보고 안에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은총의 보물을 부어, 쏟아 부었습니다. 부었습니다. 그것은 거룩한 성도들과 예언자들, 사도들, 뭐 여러 이런, 이런 동정녀들, 이 모든 성인들에게 허락된 그 무상의 그런 은총들, 이 성모님한테 우선 다 부어주고 성모님이 이런 분들한테 다 부어줬다는 거예요. 성령께서는 성모 성심의 보고 안에 모든 천사들과 성인들의 마음 안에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품위에 비교할 수 없는 신학적이고 기본적이며 기초적이며 도덕적인 모든 덕들을 성모님의 성심 안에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는 당신의 일곱 개의 선물, 우리가 성령 칠은 있지 않습니까? 성령 칠은과 아홉 개의 성령의 열매, 그리고 여덟 개의 진복 팔단, 이런 모든 은총들을 성모님의 성심 안에 충만히 그런 걸로 꾸며주셨다고 이렇게 에우데 성인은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래서 우리는 크레타의 성 안드레아와 함께 성모님의 경탄하올 성심, 그 성심은 그 자체로 모든 거룩함에 지극히 거룩한 보고라고 말할 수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모든 거룩함에 지극히 거룩한 보고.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바라보고 우리가 닮아가고 우리들의 모범으로 바라보면서 닮아가야 할 것이 바로 성모님의 이 말할 수 없는 거룩한 은총의 보고이신 성모님의 그 마음인 것 같아요. 성모님의 성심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 에피파니우스는 <clears throat> 성모님 성심을 교회에 또 놀라운 보물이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톨릭 교회는 성모님을 일 년 열두 달 정말 성모님 축일들이 많아요. 사, 이제 삼 대 축, 사 대 축, 전에는 사 대 축일이었죠. 사 대 축일도 있으시죠. 또 성모성월, 묵주기도 성월도 있으시죠. 또 매달마다 성모님의 축일이나 기념일이 없는 달이, 그 없는 달이 어느 달, 어느 달이 칠월인가? 그때만 없고 그 외엔 다 있어요. <laughs> 성모님의 그 축일들이. 그래서 일 년 전례력 안에서도 얼마나 우리는 성모님의 그런 모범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가 교회, 교회가 우리를 인도하고 있는지. 그래서 성모님은 교회의 놀라운 보물이라는 거예요. 에피파니우스. 정말 너무나 아름다운 훌륭한 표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성모님의 성심은 또 승리한 교회의 영광과 지복과 환희의 보고이다. 승리한 교회가 어딥니까? 하늘나라죠. 성 베르나르도는 이렇게 경탄했습니다. 오 거룩한 동정녀여, 당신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은 하늘나라에 살게 되었으며 지옥은 텅 비었고 파괴된 하늘의 예루살렘은 다시 재건되었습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너무나 아름다운 표현이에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성모, 또 성모님 성심, 이처럼 교회의 투사들을 위한 은총과 자비의 보고라고 하면서 콘스탄티노플의 성 제르마누스는 <coughs> 이런 분들이 다 초대 교회 교부들이죠. 성모님을 통하지 않고는 그 누구도 세상 속에 퍼져 있는 사탄의 뱀들에게서부터 보호되고 구원될 수가 없다. 하나님께서도 성모님을 통하지 않고는 어느 누구에게도 당신의 은총을 허락하지 않으신다. 예, 그래서 성모님의 보호가 없으면 이 예, 난무하는 사탄의 그런 세력에서 정말 보호되기 힘들다는 거예요. 성모님 안에, 성모님 보호에 들어가야 그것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사랑할 어머니의 성심은 고통당하고 있는 교회들을 또 위해서 특별한 위로와 안전의 보고라고 그랬어요. 특별히 고통받는 교회, 공산 치하에 있는 교회들이나 독재 치하에 있는 교회들, 또 엄청 반대를 많이 받고 지금도 지금 이 시대에 순교하는 분들이 교회 역사상 그 어느 시대보다도 많, 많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신앙의 자유를 누리고 있지만 많은 나라에서 그리스도라는 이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순교를 당하고 있어요. 이 모든 분들에게도 위로와 안전의 보고가 된다는 거예요, 성모님이. 그리고 그래서 고, 고통받는 교회에 또 위로와 안전이 되고, 또 이제 <clears throat> 연옥에 있는 영혼들에게도, 연옥에서 고통당한 이들도 어머니 마리아 덕분에 고통이 줄어들면서 그 성심의 놀라운 사랑에 감사를 드리기 때문입니다. 제가 전에 대데레사 성녀가 본 환시를 이야기해 주세요. 대데레사 성녀께서 어느 날 기도를 성모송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물이 한 바퀴에서 물이 그 연옥으로 팍 부어지면서 한 영혼이 아주 너무나 위로를 많이 받고 또 성모송 할 때마다 물들이 한 바퀴씩 부어지는 그런 환시를 봤어요. 그 뒤로부터 묵주기도를 엄청 갈멜 수녀님들이 연옥 영혼들을 위해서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런 기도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연옥 영혼들이 하늘나라로 올라가는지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은총과 호의도 성모님의 자비로운 성을 통하지 않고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왕좌로부터 우리에게 내려온 적이 없다. 어떤 은총도. 예. 그래서 알렉산드리아 성 치릴로와 함께 마음을 다해서 사랑할 성모님에게 오 하느님의 거룩한 어머니시여 기뻐하소서. 당신은 온 우주의 지극히 고, 고귀한 보물입니다. 라고 말씀드리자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오 그 어디에도 비할 수 없는 보물이여, 오 경탄하올 성심이여. 예. 저희에게 어머니의 경탄할 성심과 헤아릴 수 없는 보물을 주신 오 지극히 훔숭하올 삼위일체 형언할 수 없으신 하느님의 선량함이여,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네 개의 성심과 네 개의 보물을 또 소유하고 있다고. 우리 에우데스 성인은 여러 가지 이렇게 몇 개, 몇 개, 몇 개 또 체계적으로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시는 그런 어법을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개의 성심이라는 게 뭔가 하면, 첫째로는 성부의 흠숭할 성심을 우리는 모시고 있죠. 그리고 또 성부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심을 성체 안에서 우리는 모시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수난의 사건 안에서도 우리가 모시고 있고, 또 성령 안에서 성령의 성심을 우리는 모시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 어머니의 성모님의 지극히 온유한 성심도 우리가 이 네 개의 성심을 모시고 이 네 개의 성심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보물들을 우리가 받고 있다는 거죠. 얼마나 큰 공경을 이 거룩한 분들에게 드려야 할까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얼마나 큰 존중을 이, 이, 이런 문헌들 또 이런 분들에게 드려야 할까? 얼마나 큰 헌신과 사랑을 우리 공경할 성모님의 뛰어난 성심께 드려야 할까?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네 개의 네 개의 위대한 보물들을 소유함으로써 얼마나 풍요로운 은총을 받고 있는가.
성부, 성자, 성령으로부터 또 성모님으로부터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예수님의 성심과 성모님의 성심을 소유함으로써 우리는 <clears throat> 너무나 많은 은총을 받을 수 있어요. 우리가 유월 달에는 이 예수님의 성심과 성모님의 성심 두 성심이 일치해서 구원사를 하는 그, 그것을 묵상하는 피정을 하려고 그래요. 제가 이 문구를 보니까 <laughs> 그 피정 생각이 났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모든 빚, 빚을 다 갚고 모든 의무를 충족시킬 확실한 방법들을 지니고 있다. 그, 그것이 바로 우리는 세계에 대단한 빚을 지게 될 뿐만 아니라 세계에 대한 의무도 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어떤 이 말할 수 없는 내 성심의 은총과 보물들에 대한 음, 그 사랑의 응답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해야 되는가 하면 이 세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는 지극히 거룩한 삼위일체 하나님을 그분의 모든 위대함과 창조물들 안에서 흠숭과 영광스럽게 흠숭하고 영광스럽게 해드려야 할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나 아름다운 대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을 흠숭하고 찬미하고 많은 그런 의무. 그래서 이 의무는 우리가 예수님과 성모님의 지극히 보배로운 성심을 통하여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일체께 드렸고 또 영원히 드려야 할 모든 흠숭과 영, 영예와 영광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엄청나게 매일매일 받고 있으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드리는 것밖에 없어요. 그분의 무엇을 감사와 찬미와 흠숭과 영광과 이런 찬송을 드리는 것, 이것을 하나님은 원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이런 것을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둘째로는 우리에게 온 마음과 온 영혼과 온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의무가 우리들에게 있다고. 우리를 위한 그분의 위대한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직 우리는 정말 해야 할 이런 사랑을, 그분에 대한 사랑을 시작도 못하고 있다고 에우데스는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 빚을 갚기 위해서 우리의 부족함을 더 채우기 위해서 영원하신 성부께 그분의 외아들이신 성심을 봉헌하자고 그랬습니다. 전능하신 성부를 향한 성자의 불타는 사랑은 참으로 보배롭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아버지께 대한 사랑, 성자 예수님께 복되신 어머니의 성심을 봉헌하자. 그러니까 음, 성부께는 불타는 예수님의 사랑을 봉헌하고 또 성모님께는 아, 예수님께는 이 너무나 복되신 성모님 성심을 봉헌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 마리아의 사랑은 모든 천사와 성인들의 사랑을 합친 것보다 훨씬 더 무한히 능가, 훨씬 더 많은 것이기 때문에 성모님의 사랑을 우리가 함께 예수님께 드리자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우리가 지은 셀 수 없이 수많은 불법과 태만과 죄들에 대해서 거룩한 정의를 채워야 할 의무가 우리들에게 있다고. 그래서 우리에 대한 사랑 때문에 예수님과 성모님은 지극히 완벽한 성심이 차마 견뎌야 할 그 엄청난 고통과 슬픔과 분노 이런 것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들은 이런 의무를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견뎌, 견뎌야 할 고통이 어떠한 것이든 예수님과 성모님을 위해서 기쁘게 참아받음으로써 우리 자신을 정성껏 복원하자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영적이거나 세속적인 필요가 있을 때마다 영원하신 성부께 간절한 청원을 드리고 또 당신의 거룩한 아들, 아드님의 사랑을 성심을 통하여 이 요청을 드리면 허락해 주시도록 깊은 겸손과 굳은 믿음으로 이 예수님께 간청하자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슬프거나 고독할 때 특히 우리는 헤아릴 수 없이 부유한 이런, 이런 말할 수 없는 보물 창고, 예수님 성심의 보물 창고, 성모님 성심의 보물 창고, 또 성령, 성부, 성자, 성령의 보물, 이런 엄청난 보물 창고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어려울 때, 힘들 때 이 보물 창고에 있는 은총들을 청해라는 거예요. 이걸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으면 앞으로도 있을 이 헌신적인 모든 아버지 어머니들의 마음을 합한 것보다도 더 어, 많은 이런 위대한 사랑과 애정을 우리는 동정 성모님의 지극히 거룩한 성심에게 간청하면서 이 우리들에게 이 많은 은총을 전해줄 수 있는 이런 음, 너무나 거룩한 자애로운 어머니의 성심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어머니께 은총을 간청하자, 간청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과 위로가 됩니까? 우리는 정말 어떤 어려움이나 어떤 그런 것이 있을 때 성모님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성모님 말씀드리고 우리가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성모님, 어머니께 그렇게 청하면 반드시 들어주실 어머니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필요 없는 걸 청한다 할지, 욕심으로 한다 할지, 그 없어도 되는 걸 청한다 할지, 그런 것을 하기 때문에 성모님 안 주시는 거야. 정말 필요한 것은 청하면 성모님은 들어주시, 예, 들어주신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이 사실은 이런, 이런, 이런 아주 엄청난 보물을 우리는 가지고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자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우리가 좋으신 어머니 성심에 경탄할 성심 안에 들어있는 우리를 위한 사랑과 온유와 부, 온유의 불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분명 기쁨에 겨워서 죽을 것이다. 이렇게 요한 에우데스 성인은 표현하셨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우리 부모님들이 엄청 부자라고 한다랄지 아무튼 어디에 엄청 믿을 때가 있으면 우리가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과 성모님 마음 안에 말할 수 있는 은총은 우리가 언제든지 사용, 사용할 수 있는, 간청할 수 있는 그런 보물 창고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감사하면서 은총 안에 살아가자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 베르나르도 성인의 이 기도를 마치, 마치면서 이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성모님을 따르니 길을 잃지 않고 성모님께 의지하니 실망하지 않네. 성모님을 생각하니 헤매지 않고 성모님을 붙드니 넘어지지 않네. 성모님이 감사하시니 두렵지 않고 성모님이 이끄시니 지치지 않네. 성모님이 도우시니 목표에 이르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특별히 이 두 성심의 일치 피정을 여러분들에게 공지합니다. 이, 우리가 조금 전에 예수님의 성심과 성모님 성심은 우리를 향한 말할 수 없는 은총의 창고라고 그랬습니다. 이 두, 두 성심 일치해서 하나가 되어서 우리들의 구원사업을 <clears throat> 완성하신 거죠. 그래서 이 두 분의 일치에 대한 묵상 피정을 유월 십칠일 셋째 주 월요일 날 에, 에, 전과 같이 칠 층 강당에서 가톨릭회관 강당에서 아홉 시, 열 시쯤까지 오시면 돼요. 열 시쯤까지 와서 강의를 듣고 묵상하고 미사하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좋은 기회를 특별히 유월 예수 성심성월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